황금 같은 휴일인데도 불구하시고 바쁘신 시간을 쪼개셔서 오늘 이 새정치민주연합 중랑을 지역위원회 당원 단합대회에 참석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또한 이 단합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노심초사 도와주신 각 협의회장님, 부위원장님, 위원장님, 그리고 시구위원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많은 당원 동지 어, 여러분께서 참석을 해주셔서 저희 어, 행사를 준비했던 우리 사무 당직자들이 큰 절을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큰 절 정말 감사합니다.
이번 이천십오 년 중랑구 을지역위원회 당원 단합대회는 어느 해보다 뜻깊은 단합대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. 당원들의 우정과 사랑으로 단결과 화합을 통해 성공할 역할을 주도해 줄 것을 부탁을 드리며, 소나무처럼 항상 푸르름이 변치 않는 그런 진심으로 이번 당원 단합대회를 통해 새로운 좌표를 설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개회를 선언합니다.
우리가 정치라는 것도 다른 데에서 시작할 게 아니라요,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, 사람을 배려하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거창하게 무슨 뭐 진보다 보수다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정말 국민을 평소에 얼마만큼 잘 살필 수 있는 마음의 넓이와 깊이를 갖고 있느냐가 정치의 출발점 아니겠습니까? 저는 제가 젊은 어, 축에 낍니다만은 어, 국회의원이 된 지 삼 년이 됐고 지금 지역위원장을 그래서 맡은 지도 삼 년이 됐습니다. 아, 지역에서 활동하려다 보니까요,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. 중앙정치 저도 시민운동할 때 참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. 왜 저렇게밖에 못할까라고 참 어, 문제 제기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. 평소에 얼마만큼 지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뛰고 있느냐, 이웃을 정말 얼마만큼 사랑하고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. 어제도 우리 여기 시구인들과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면회 날 하는 거 아시죠? 민원 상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현장 열심히 방문하면서 저희의 예산 챙기고 있습니다. 저도 당의 의지를 위원회하고 비정규직 또 이 자영업자 같은 서민들 위해서 제가 앞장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 그렇게 뛰지 않으면 국민들이 선거 때만 된다고 해서 펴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단합대회가 또 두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정말 한, 그 마음을 다 풀어놓고 서로 어울리면서 동기도 느끼시고 우리도 다니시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 정치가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가기 위해서는 저와 여기 우리 시구위원들과 또 여기 각 동협회 회장들 그리고 각 부위원장님들 다 계십니다. 이분들이 먼저 앞장서고 우리 당원들이 뒷받침을 해줘서 대한민국 정치가 어, 한 걸음 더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다짐을 하는 자리도 함께 만들었으면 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
준비하세요.